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오늘은 12신살 두 번째 시간으로 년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년살은 검년반 그룹이죠. 만약에 인오술 삼합을 기준으로 본다고 한다면요. 인오술은 지장화가 되고요. 해묘미가 검년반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그룹은 망육천이 되죠. 그리고 그 다음은 역재월이 됩니다. 검년반은 지장화 그룹의 아랫단계, 하위 그룹이에요. 이 하위 그룹은 해야 하는 일이 다음 그룹, 상위 그룹을 생하는 그런 역할을 해요. 년살은 보면은 그 전 그룹의 중간 글자가 년살이 됩니다. 인오술 삼합의 년살은 묘목이 되고요. 사유축 삼합의 년살은 오화가 되겠죠. 신자진 삼합의 년살은 유금이 되고요. 해묘미 삼합의 년살은 자수가 됩니다. 년살에는 도화살, 시녀의 의미가 있어요. 시녀는 예전에 왕의 시중을 드는 역할을 하는 상궁의 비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 상궁들이 궁에 들어가는 순간 가족하고 세상과는 단절이 되죠. 그리고 오로지 왕의 안위를 위해서 그 완벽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수련을 통해서 왕의 시중을 드는 전문가가 되어야 했어요. 그러다가 왕의 눈에 띄어서 후궁이 되면 인생 역전이 되죠. 보통 하는 일 자체는 내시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기 때문에요. 이 지장화 그룹은 검년반 그룹이 생하는 그런 역할로 반안이 왕의 뒤에서 왕을 보좌하는 내시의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궁들은 보통 내시들과 합을 하죠. 그래서 검년반 그룹은 년살하고 반안이 합을 해서 지장화인 오화, 장성을 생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년살은 이렇게 왕의 눈에 들기 위해서 뛰어난 능력도 필요하지만 왕의 눈을 사로잡을 만한 이 도화의 기운이 필요했어요. 왕의 눈에 띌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하는데요. 년살운에는 똑같은 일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중복되는 일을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살에서 새롭게 삼합 물질 운동을 시작했지만 지살은 기운이 동했을 뿐이에요. 연살에서 실질적인 움직임이 시작이 됩니다. 삼합 물질 활동에 발전하는 첫 단계가 연살인데요. 연살은 자오묘유 글자가 연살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자오묘유를 도화살이다 라고 부르는 그 이유가 되기도 하죠. 연살만이 도화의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십신으로 볼 때 상관이나 편인도 도화의 의미가 있습니다. 상관이나 편인이 하나쯤 있어야지 그래도 연예인으로 연예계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지살에서 새로운 출발을 한 후 연살에서는 활동력을 상승시키는 그런 시기가 돼요. 활동을 하려면 일단 활동을 위한 안정된 땅이 있어야 합니다. 연살에서는 자신이 활동할 안정된 땅을 찾기 위해서 바빠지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삼합을 시작하고 물질을 만들기 위해 가장 분주하게 움직여야 하는 것이 연살이 됩니다. 그리고 장성을 향해서 쉬지 않고 분주하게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연살을 궁녀에 비유하는 것처럼요. 만약에 직원을 연살띠로 쓴다고 한다면 비서처럼 나를 잘 챙겨주는 그런 직원이 될 수 있겠죠. 가족 중에도 연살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연살띠가 나를 위해서 꾸준히 일을 도맡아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연살에 도화살의 심리가 작용한다고 한다면요. 어린아이는 어린아이의 그 순수함만으로 굉장히 예뻐요. 그런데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요즘에 아이들이 나이가 되지 않았는데도 일찍부터 화장을 하는 그런 모습이 많이 눈에 띄는데 이 연살의 그러한 모습으로 드러나는 경우가 많아요. 자신을 아름답게 꾸며서 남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연살운에는 화장을 한다거나 자신을 꾸미는 일에 치중할 수도 있습니다. 자오묘유 지장간을 보면요. 묘목은 갑가을, 오화는 기토가 있긴 하지만 병정, 유금은 경신, 자수는 임계로 순수한 기운이에요. 목, 화, 금수의 순수한 기운만이 그 지장간 안에 들어있는데요. 이론과 실무가 모두 준비된 그런 모습이기도 하지만 두 가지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변덕스러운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살은 한 가지 모습이 아닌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요. 이게 또 도화의 개념이 됩니다. 만약에 남의 이목에 집착하고 이성의 기운을 탐하는 그런 의미로 쓴다고 한다면 이 도화의 의미가 강해져서 이럴 때 이제 바람기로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화의 기운을 가진 사람은 자신은 그렇지 않다고 하지만요, 남이 볼 때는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끼를 부리는 모습으로 보여요. 그리고 외모가 특별하게 뛰어나게 예쁘지 않아도 뭔가 말이나 행동에 매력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연살은 장성을 만나면 순간적으로 발전할 수 있죠. 그래서 연살은 이렇게 많은 함께 같은 기운들이 모여서 장성을 향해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시기와 질투가 강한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살은 분주하게 움직이고 바쁜 공간이 되죠. 편하지 않죠. 힘이 들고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고 자신을 채찍질하지만 장성에 도달하려면 한참 남았어요. 언제 그게 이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발전은 더딘 것 같고 자신이 한 노력에 대한 보답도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 그런 운이 연살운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살은 검연방 그룹이라고 했어요. 반환하고 합을 하는 그 운에는 자신의 결과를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시기에 유명해질 수도 있고 재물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연살은 도화에 인기가 있는데요. 특히 이성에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이성과의 복잡한 관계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살운에는 노력을 통해서 특히나 재주를 갈고 닦는 게 좋겠죠. 그렇다고 한다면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연예인들도 어느 날 갑자기 인기를 얻고 유명해진 것처럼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쉬워 보여요. 하지만 대부분 기나긴 연습생 시절을 거쳐서 왔습니다. 우리는 모르는, 그들의 입장에서 남들은 모르는 그들만의 고통의 시간은 분명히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연살에는 노력에 대한 대가가 늦어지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요. 운에 따라서는 임금 체불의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연살에는 이렇게 먼저 투자하고 나중에 대가를 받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살에서는 이렇게 반복된 행위예요.
반복한다는 건 한 가지에 집중해야 됩니다. 이 한 가지에 집중했을 때 전문가가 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반복하면서 새로운 것으로 자꾸 바꾸는 그런 의미로요. 직업이 자꾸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도화의 그런 물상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녀 모두 사주에 도화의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요. 결혼하기 전에 이성을 많이 만나서 사귀어보고 그런 다음에 결혼하는 것이 액땜의 의미가 될 수 있어요. 그렇지 않다면 결혼 후에 외정이 생기는 그런 부정적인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의 연살은 가족이나 사회를 위해서 뒷바라지하는, 남을 도와주거나 치장해주는 그런 의미로 직업으로는 장식, 미용, 예술, 교육, 의료에 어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12신살 중에요, 연살의 의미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